옷을 벗어요?
아니, 뭐라는 거지? 사진을 어떻게 찍죠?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형.
좀 누워주세요.
좀 누워서 하는 게 너무 인위적이야.
아,
좋아, 좋아.
아, 별로예요.
이리와.
별로예요. 손 내려주세요.
이런 느낌인가?
손 내려주세요.
손을 내려주세요.
이리와.
별로예요, 별로예요.
형 뭐?
아, 누우라고요. 말 더럽게 안 듣는 거 참.
자꾸 나 눕힌다.
<laughs> 우리한테
누웠으면?
네, 아, 너무 쩍벌이에요. 다리 오므려주세요.
형.
너무 야.
형 비율 안 좋아. 비율 안 좋아 보여.
좋아. 방금 좋았어요.
방금 소녀 소녀?
좋았는데.
태훈이 형?
어떻게.
그거 다리 모아주세요.
뭐?
아, 이렇게 모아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치.
좋아, 좋아요.
이게 뭐야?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이거 좋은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귀여워, 귀여워.
웃지 마요, 웃지 마요, 웃지 마요, 웃지 마요.
귀여워.
네. 밑에 봐주세요. 밑에, 아래, 아래, 아래. 아, 좋아. 아, 다리 더 오므려주세요. 다리 더 오므려주세요. 네. 아예 이렇게 오므려주세요.
잠깐만.
아예 이렇게 오므려주세요.
나 혹시 태야?
네, 밑에 봐주세요. 네, 저, 갑시다.
아, 귀여운데?
아, 좋아, 좋아.
쭈구리, 쭈구리.
좋아, 좋아.
제목 쭈구리.
이게 계속 찍히나요?
<laughs> 형, 얼빡샷 하나,
얼굴.
얼빡샷. 얼굴 꽉 채우게, 화면에. 팬분들은 그런 거 좋아하셔.
아, 뭐야.
깜짝이야.
엥?
뭐야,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괴생물체가.
나 누구한테 인사하니?
살 수 있다면.
아니, 나 사진 어떻게 찍냐고.
그러면.
누워서
엎드려주세요.
약간 옆에서 보는 것처럼.
엎드려주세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몸을 그렇게 돌.
좋아. <laughs> 무서워. 너무 무서워.
호러 영화인데?
귀신 같아.
아, 노래 좋아.
괜찮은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진짜 남친 짤 같아.
좀 째려봐 주세요.
약간 삐진 것처럼.
아침에 일어날 때.
째려보라고?
아침에 일어날 때 입에서 냄새 장난 아니게 나는 거야.
아침에 일어날 게 되면 어렵다.
너 근데 그만 찍어요, 이제.
아, 오케이.
언제?
마지막에.
둘이 친구죠?
배고파 죽겠는데.
현실 친구네, 현실 친구.
<laughs>
마지막에 하나. 좋아, 좋아.
오케이.